우리가 건강, 특히 여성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먹는 붉은 보석 크랜베리, 상큼한 맛과 뛰어난 효능으로 주스나 말린 간식 형태로 많이들 드시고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건강식품이라고 굳게 믿고 먹던 그 크랜베리가 사실은 그 효능의 90%를 잃어버린 채 설탕 덩어리로 변해 오히려 우리 몸을 공격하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놓치고 있던 크랜베리의 진짜 생명력인 방어막 능력을 100% 흡수하고 활성화하는 가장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크랜베리 주스를 마셔도 효과가 미미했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흔히 크랜베리 하면 여성의 감기라고 불리는 방광염 예방 효과만을 떠올립니다. 물론 이 효능이 크랜베리의 가장 대표적인 능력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 보물은 바로 크랜베리에만 유일하게 다량 함유된 에이타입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입니다. 조금 어렵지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 점막에 특수 코팅을 입혀 유해균이나 바이러스가 아예 달라붙지 못하게 원천 차단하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천연 방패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균을 죽이는 항생제와는 차원이 다른 방어 시스템인 셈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이토록 좋은 방패를 가지고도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했던 걸까요? 정답은 식품학의 기본 원리인 열처리와 당분의 함정이라는 특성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이해하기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이타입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이 섬세한 방패 성분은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진 열쇠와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침투하려는 유해균은 특정한 모양의 자물쇠를 가지고 있죠. 이 열쇠가 자물쇠에 먼저 꽂혀야 유해균이 우리 몸에 달라붙지 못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마시는 크랜베리 주스는 대부분 고온에서 살균하는 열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섬세한 열쇠는 뜨거운 열에 녹아내려 모양이 망가져 버립니다. 또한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첨가된 엄청난 양의 액상과당은 끈적한 엿처럼 자물쇠 구멍을 막아버립니다. 결국 망가진 열쇠와 막힌 자물쇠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크랜베리 주스나 설탕에 절인 말린 크랜베리는 유효 성분의 흡수율이 고작 10% 미만에 그치고 나머지 90%는 그냥 비싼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과도한 당분 섭취는 몸속 염증을 유발하고 유해균의 먹이가 되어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것 한 방울을 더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신선한 레몬즙입니다. 이 레몬즙이 바로 녹아내린 열쇠를 다시 원래의 정교한 모양으로 복원시키고 자물쇠 구멍을 막고 있던 끈적한 엿을 깨끗하게 녹여내는 최고의 복원 기술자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비결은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 C와 유기산입니다. 이 성분들이 열이나 당분에 의해 비활성화된 에이타입 프로안토시아니딘의 분자 구조를 안정화시키고 그 기능을 다시 100% 활성화시켜주는 촉매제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숫자로 그 놀라운 차이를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일반 크랜베리 주스 한 컵 200ml를 기준으로 우리 몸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유효 성분의 양은 약 30mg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열처리를 하지 않은 동결건조 통 크랜베리 분말 한 스푼에 레몬즙을 추가해서 먹으면 유효 성분의 활성도와 흡수율이 무려 6배나 폭발적으로 치솟아 180mg을 우리 몸이 온전히 흡수하고 활용하게 됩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죠. 이렇게 완벽하게 활성화된 에이타입 프로안토시아니딘은 비뇨기계 점막에만 방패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위 점막에 달라붙어 위염과 위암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균을 차단하고 입속 잇몸에 달라붙어 치주염을 일으키는 진지발리스균까지 막아내는 전방위적인 방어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즉 방광염 예방은 물론 위 건강과 구강 건강까지 한 번에 지킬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천연 보호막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크랜베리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을까요? 제가 완벽한 실천 가이드를 드릴 테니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설탕이 가득한 주스나 말린 크랜베리 대신 영양소 파괴가 없는 동결건조 통 크랜베리 분말을 선택하세요. 둘째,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이 분말을 한 스푼 넣고 잘 풀어주세요. 플레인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기에 반드시 신선한 레몬 반 개의 즙을 꼭 짜서 넣어주세요. 이 레몬즙 한 방울이 죽어있던 크랜베리의 생명력을 다시 깨우는 열쇠입니다. 이렇게 만든 크랜베리 레몬 워터는 아침 공복에 마시면 밤새 쌓인 우리 몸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하루를 지켜줄 든든한 방패를 만들어주는 최고의 건강 습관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크랜베리를 드실 땐 통 크랜베리와 레몬즙 한 방울 이 공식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당신의 몸을 유해균으로부터 철통같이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셔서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